자, 오랜만에 이렐리아 강의 가겠습니다. 일단 선택 무조건 CM으로 가주세요. 아니 CM으로래. 부패물로 가주세요. CM으로 든 것도 있긴 한데 무조건 부패물로 가주세요. 그리고 룬은 이제 일단 정복자하고 집공 전에 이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요즘에는 그냥 공속보다는 확실히 PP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Q 자체 피흡하고 이 PP길 피흡이 합쳐지면 사이드 이제 후반 갔을 때도 좋고 중반 라인전 때도 나쁘지 않아서, 그리고 최후의 저항은 이제 이렐리아가 옛날처럼 진짜 세지 않기 때문에 이제 들어갈 때 거의 반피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한타 들어갈 때 거의. 그렇기 때문에 그 효과를 더 볼 수 있는 최후의 저항을 들어줬어요. 그리고 집공을 들 때는 이렇게 상대들 원거리 메이지들 있죠. 이런 애들 상대로 들어주고, 정복자는 그냥 뭐 약간 조금 상대가 조금 탱킹하거나 그런 애들 상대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약간 좀 정복자 취향이기 때문에 무조건 정복자를 들고, 저는 일단 르블랑 이렐 구도 같은 경우는 이렐이 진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사려줄게요. 초반에만 좀 버티면 되거든요. 초반에만 솔킬 안 따이고 시작하면 이제 제가 솔킬 각을 또 오히려 더 볼 수 있어갖고, 이렇게 상대팀 원거리 챔일 경우에는 이제 2를 찍어서 초반 이렇게 근거리 3개 있죠. 2를 찍어서 먹어주세요. 이렇게 먹을게요. 자, 이렐리아는 웬만하면 계속 라인을 당겨주면서 플레이해야 돼. 이런 것도 버려주고, 이런 거 먹으러 가다가 평타 견제 많이 맞겠죠? 이런 거 먹다가 피 빠져서 오히려 더 맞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앞으로 안 나가고 천천히 할게요.
우리 집은 오남매였어. 싸우면 이골이 났다고.
안 들어갈게요. 르블랑이 사슬을 찍어버리면 제가 딜교로 손해봐서, 와 이게 다? 자, 이거 그냥 CS 웬만한 거 다 버릴게요. 이런 식으로 먹어주고, 초반에만 안 따이면 제가 조금 유리하게 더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만 천천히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 이제 뭐지?
무덤은
스킬 하나 실수하면 이런 식으로 킬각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 땅은 네 몸뚱이를
이제 풀 스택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냥 라인 밀고 갈게요. 자, 그리고 이렐리아는 이제 요즘에 이렐 히드라 가는 걸 별로 추천 안 드려요. 그냥 이런 식으로 조금 tanky한 이런 거. 자신이 조금 잘 크면 히드라 가도 되긴 하지만 상대팀 이제 한 방에 들어오는 딜이 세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한 방에 들어오는 딜만 버티면 이제 이렐리아가 이제 정복자 이제 피흡하고 이제 CM으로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습니다. 자, 이거 지금 리신 안 보이죠? 약간 이렐리아는 라인을 밀어버리면 이 탈출기가 없단 말이에요. Q가 있긴 한데 약간 우리 미니언에 탈 수는 없잖아요. 상대 미니언에 탈 수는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밀면서 플레이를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라인을 밀 때는 5stack을 유지해줘야지 라인을 밀 수가 있어요. 이제 5stack 이렐리아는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5stack을 조금 쌓고 유지되는 선에서만 이렇게 쌓고 천천히 라인 밀어준 거야 이거. 자, 지금 이제 라인이 밀리죠. 어차피 밀리는 라인이 형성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5stack을 실수 없이 쌓아놔야 돼요. 이렇게 되면 리신이 온다 해도 제가 오히려 역으로 딸 수 있고, 여기 리신 보이죠?
적이 학살
이런 식으로 5stack 쌓으면서 천천히 까비 이렇게 들게 할게요. 사슬이 빠졌기 때문에. 자, 그리고 팁 이런 거 하나 딱 때려놓으면 이제 큐타콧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상대가 이만큼 더 못 와요. 리신이 봐준다 해도 상대 르블랑이 워낙 피가 없고 저는 피 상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온다 해도 죽을 가능성 적죠. 제가 조금만 더 원거리 미니언 조금 처리해두고 갈게요.
적을
소리 있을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하나 CS 못 놓치게 하는 거예요. 제 약간 야스오 강의 영상 보시면 알 것 같은데, 아실 것 같은데 약간 야스오처럼 플레이하시면 돼요. 근거리 미니언은 웬만하면 계속 처치를 해주시고 라인 관리를 위해서. 그리고 또 이렇게 한 대 쳐주면 이만큼 또 못 오죠? 이만큼 그리고 또 손실 나는 거예요. 근데 레벨이 왜 똑같지? 지금쯤 1렙 더 차이 나고 1렙 더 차이 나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르블랑 상대할 때는 이제 르블랑 W 이제 돌아올 위치하고, 그 다음에 상대 르블랑이 이제 W로 써서 돌진한 거기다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렐리아 조금 팁을 드리자면 이제 E 한 번으로 광해검 두 번 쓸 수 있어요. 한 번 터트리고 이제 광해검 쿨이 돌 때 이런 식으로 E를 쓰면 또 한 번 터트릴 수 있죠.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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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가 한번 무리할 때 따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천천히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먹어도 무조건 한 번씩 던져주기 때문에 챌린저도 던져줘요. 챌린저도 던져주는 건 아니고 약간 한 번씩은 죽어주기 때문에. 그리고 또 조금 팁을 드리자면 W를 쓰면서 상대 이제 챔피언하고 이제 원거리 미니언 좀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제 탈 곳이 생기기 때문에 Q 탈 곳이. 그래서 상대 스킬을 피하거나 추노를 할 때 쓰일 수가 있죠. 이거 치감템 하나 가줄게요. 이제 타릭도 있고 리신도 정복자고 세트도 정복자고 해서 이제 세트 이제 그 체력 비례 이제 뭐냐 그 피음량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치감템을 하나 가줄게요. 원래라면 잘 안 가긴 하는데 제가 미리 쓰는 게 낫거든요. 지금은 이제 이렐리아 중후반 운영법은 사이드 스플릿을 하면서 상대 어그로, 이제 약간 2대1 이길만 하면 상대 인원수 보면서 뭐 2대1 어그로, 드리블을 한다거나 그냥 이제 라인을 밀고 상대가 그걸 받아 먹을 때 올라가서 궁 이니시를 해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럴 각이 조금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앞으로 나온 거는 이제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빠져나올 미니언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들어갔다 나온 거고, 이렇게 나대는 건 다 뒤에 애들이 있어서 이건 그냥 버려야겠다. 이렇게 해줄 수가 없는데? 그냥 가는 척만 해줘야겠다. 괜히 가다가 이제 트타 점프 받고 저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해보자. 올세 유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좀 무리였나? 아, 이거 좀 급발진했던 것 같아요. 아, 타리가 좀 빨리 녹였어야 했는데 트타 궁에 밀려나가서, 아, 이거 조금 제가 무리한 거예요 이거는. 아, 이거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아, 와, 방금 보셨죠 제가? 와, 약간 이거 이래 4인구 딱 하면서 QQQQ 하면서 매드무비 각인데? 이러시면 안 돼요. 방금 그렇게 하다가 게임 터졌죠. 걷다 트타가 먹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졌어요. 풀 궁을 하고 제가 Q로 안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길만 했거든요. 근데 Q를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죠. 제가 만약에 풀 궁을 했으면 상대 타릭이 들어올 줄 알고 궁을 켰을 텐데, 그리고 궁 킨 걸 보고 이제 궁 빠졌을 때 Q로 들어갔으면 됐는데 조금 제가 많이 무리를 했죠 이거는. 이렇게 지면 제 탓인 거예요. 제가 캐리도 좋기 때문에 제가 잘 껐으면 제가 캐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게임이 돼버리면 제가 잘못한 거예요. 상대 픽이 이렐리아한테 굉장히 좋네요. 그냥 제가 들어갈 때 궁을 상쇄할 수 있는 애들도 있고 제가 들어갔을 때 다 차버릴 수도 있어갖고 약간 저는 약간 이번 판은 들어가기보다는 약간 궁을 써서 상대 어그로를 조금 끌어주는 식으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중원 운전법은 라인을 밀고 상대가 받아 먹을 때 르블랑이 이렇게 받아 먹죠. 그때 위로 올라가서 궁으로 이니시를 하거나 그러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딱 잡아줄게요. 지금 만약 각이 보인다면 한번 살짝 봐도 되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한번 타릭 궁으로 빠졌고 이제 들어가면 돼요. 아니, 이 겁나 센데 이게? 아, 이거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거 해봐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이니시 걸 사람도 없네. 바드궁 그냥 해야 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바드궁. 아니, 바드궁 쓰라니까? 자, 이거 한번 뺐다가 천천히. 한번 뺐다가 천천히.
아니 이거 답이 없는데? 나 맨날 밀쳐내 얘네. 미쳤어. 들어가면 세트궁, 들어가면 트타궁, 들어가면 리신궁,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또 들어가면 타릭궁, 뭐 어떻게 해야 돼 진짜. 근데 이거는 제가 용합 한타에서 공풀을 한 게 조금 패배 요인이었네요. 뭐 우리 팀이 잘한다고, 진짜 잘한다고 바래도 잘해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좀 많이 아쉽네요 이번 판은. 제제 아쉽다.